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차트는 되게 중기, 장기적으로 봤을 때 특정 자산에 대한 저점 체크를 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지금 해외 채널에서 최근 2월 15일 비트코인 21,500불을 저점 체크를 하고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 차트를 돌렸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피보나치 되돌림은 어쨌든 저뿐만 아니라 전세계 모든 차티스트들이 활용을 잘하는 차트죠. 그런데 차트도 또한 비트코인 백서나 성경과 비슷한 이해를 할 수 있죠. 한마디로 차티스트의 마음대로 그 지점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이 데이터에 대해서는 약간 신뢰가 가더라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22,900불을 지켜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반등이 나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행히 22,900불 밑으로는 안 내려갔어요. 그 라인이 무너지면 19,000불 때까지 갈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잘 버텼어요. 여러분들 보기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상승과 하락의 패턴 사이에 아주 미묘한 섬세한 요건들이 있습니다. 꼭 지켜야 되는 것. 어제 제가 말씀드린 23,000불의 의미가 그거였던 거죠. 그리고 지금 해외 채널에서 4시간 차트로 본 비트코인의 피보나치 되돌림 0.618, 지금 이 자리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0.618을 체크를 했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다. 그 자리 가격이 23,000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너지면 안 돼, 지켜야 돼. 또 수많은 구독자들이 욕을 할 거야. 또 속았다고 할 거야. 그놈의 10,000달러 소리 좀 그만 좀 해. 뭐 이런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클레임이 걸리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켰습니다. 이제 제가 이야기 드렸던 대로 오늘 내일 사이에 25K를 가야 되겠죠. 지켜보자고요. 항상 <laughs> 말씀드리지만 제가 다 맞추면 여기 있겠습니까? 하지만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래야만 한다. 모두가 웃을 수 있다. 그리고 항상 일희일비 하지 말자. 여러분들 암호화폐 투자하면서 참 내공이 거의 만렙 됐죠. 참는 거, 인내, 이런 감정들에 대한 최고의 경지, 멘탈 갑 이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일까지는 한번 봐보자고요. 비트티비 이야기대로 25,000불 갈 수 있을런지. 4시간 봉 차트 0.618 터치 반등을 나타낼 수 있을까? 요 차티스트의 분석은 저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제가 요새 비트코인이나 리플 이야기보다 자꾸 블록체인, 어제는 챗 GPT 이야기도 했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어쨌든 지금은 반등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반등이 나왔다는 건 가격이 올라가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걸림돌이 있죠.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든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든 XRP가 상승을 하든 수많은 걸림돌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 걸림돌들을 제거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슈는, 디딤돌은 XRP 소송, 요 문제가 가장 커요. 영상을 통해서 제가 끊임없이 이야기 드렸지만 비트코인의 반등은, 제대로 된 반등은 XRP의 소송이 가장 큰 역할을 할 겁니다. 승소냐 패소냐, 그거는 XRP만 패소를 한다 그래서 XRP만 떨어지지 않습니다. 비트코인도 충분한 영향을 받고, 비트코인이 영향을 받는다는 건 결국 이더리움을 포함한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동반 하락할 수 있습니다. 동반 자살할 수 있겠죠. 봐보세요. 그리고 XRP가 승소를 한다, 합의를 한다. 그러면 BTC도 엄청난 상승을 할 겁니다. 전세계 경제학자, 투자자, 암호화폐 투자자, 주식 투자자, 부동산 투자자 모두가 하나의 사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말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이 쓰일 건지, SEC가 XRP를 암호화폐로 인정을 할 건지, 그 사건의 결과를 보자. 그러고 나서 내 돈이 들어가겠다. 내 돈을 지켜줄 수 있는 기관이 있어야 나는 그 돈을 쏟아붓겠다. 그리고 미래를 보자. 디딤돌을 잘 놔보자. 어쨌든 4차 산업혁명, 블록체인 혁명, 챗 GPT, 메타버스, NFT 모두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에는 분명히 기후위기, 지구를 깨끗이, 유통의 혁명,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디지털 안에서의 신뢰, 유통의 혁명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결국 블록체인 기술과 유통이 결합을 한다는 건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사회, 안전 먹거리도 굉장히 지금 의심이 되는 것들이 많죠. 전 세계 곳곳이 지금 거의 뇌관입니다. 뇌관. 수산물뿐만 아니라 농산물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먹거리에 대한 안정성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고민하고 걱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유통에 대한 신뢰의 완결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기술이 먹거리, 안전 유통에 결합이 된다. 유통산업과 블록체인 기술이 접목되면서 이커머스, 모바일 결제, 물류 시스템까지 혁신이 지속될 수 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연결, 데이터 기반의 소비자 맞춤 서비스, 유통이 되는 모든 과정들을 블록체인 데이터에 넣어버린다. 언제 어디서 돼지고기가 상했는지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알 수가 있다. 원산지 표시도 마찬가지고 거짓말을 할 수가 없다. 유통 부분의 혁명, 혁신, 블록체인 기술은 초신뢰 유통으로 거듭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자꾸 하는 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지식들이 머릿속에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에 대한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시대가 올 걸로 예상을 하고 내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지, 비트코인 차트보다 오히려 이런 지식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지탱해 줄 수 있습니다. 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아주 지금 현명한 투자를 하고 있구나, 내가 똑똑했었구나, 그런 좀 자신감들을 가지세요. 그 대신 조금 알아야 되겠죠. 어쨌든 블록체인 기술은 탈중앙화, 중앙 집중화된 데이터를 분산시킨다. 그럼으로써 얻어지는 건 신뢰, 투명성, 확장성을 보장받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보안성. 아주 중요하죠. 데이터의 위변조를 막는다. 농수산품 그리고 축산, 원산지, 배송 과정, 보관 상태까지 모두 다 체크가 가능하다. 그럼으로써 식품, 먹거리, 여러분들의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들의 신뢰를 높일 수 있다. 이 시스템을 잘 생각을 해보면 부동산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 번 말로 들었던 스마트 시티, 사물인터넷, 여러 가지들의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지식들이 결국 여러분들을 지탱해주는 힘이 됩니다. 내일까지 투자하고 그만둘 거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용돈을 벌겠다, 조금만 오르면 던지겠다, 그런 분들도 제 영상이 맞지 않습니다. 제 영상에 도움이 되는 분들은 어쩌면 처음 시작하는 블록체인 혁명, 제2의 인터넷 혁명, 암호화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이 꿈꾸는 세상으로 바꾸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맞겠죠. 그러려면 아셔야 되겠죠. 어떻게 2 곱하기 2를 모르는데 수학 점수를 100점 맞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내가 산 암호화폐가 그 다음 날부터 오르겠습니까? 땅들은 사놓고 10년이고 20년 기다리는데 암호화폐는 그냥 지금 사면 오를 거란 착각을 합니다. 그런 착각은 금물입니다. 미래를 예측을 하세요. 미래를 대비하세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5년 뒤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 일들을 내가 그때도 하고 있을까?
고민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5년 뒤에 이 암호화폐가 나에게 가져다 줄 선물은 꼭 아주 기쁨으로 희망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맞겠죠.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요 말은 진실입니다. 팩트. 어쩌면 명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2년 안에 3년 안에 초등학교 교과서, 중학교 교과서, NFT, 비트코인 백서, 블록체인 원리, XRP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배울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맞을 겁니다. 지켜보자고요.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버신다면 그 돈들을 좋은 곳으로 보내세요. 좋은 곳. 그래야 더 좋은 돈들이 들어옵니다. 암호화폐를 통해서 지금 앞으로 5년, 3년 동안 돈을 번다면 그 돈에는 충분히 수많은 사람들의 땀, 피와 그리고 어쩌면 목숨과도 같은 돈들을 버는 거기 때문에 좋은 곳으로 보내야 되겠죠. 그래야 세상이 깨끗해집니다. 투명해집니다. 공정해집니다. 지금은 조금은 걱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비트코인 차트 놔두고 잔소리가 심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저도 좀 어쩔 때는 썸네일이 자극적이죠. 제 썸네일이 자극적입니까? 자극적이라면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더 자극적으로 써드릴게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어쨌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XRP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영상을 만들고 있지만 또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 전 세계 산업군에서 가장 호재가 많은 놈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가장 이벤트가 많은, 그게 뭐 단기간이든 장기간이든 그런 취지에서 좀 여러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조금 나쁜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보다는 선의적인 생각, 좋은 생각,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가 거의 63,000에서 정체가 되고 있더라고요. 이게 제 능력의 한계인가, 아니면 비트코인이 너무 하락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는가. 굉장히 많이 지치기도 했죠. 그건 뭐 유튜브 방송을 만드는 크리에이터들도 그럴 겁니다. 좀 가격도 좀 올라줘야지 힘도 나고 자존감도 좀 높아지고 하는데 계속해서 가격은 떨어졌고 반등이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가격은 시원찮고, 그렇게 $10,000 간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가격은 500원이고, 그렇죠. 모든 것들이 말하는 대로 금방금방 이루어지겠습니까? XRP 가격 봐보세요. 지금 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축적을 하고 있죠. 축적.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 상승하는 거 보시면 그런 생각 안 드세요? XRP를 쏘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있구나. 저는 요새 XRP를 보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크게 갈놈에 들어오려면 고래들도 세력들도 돈을 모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약간 상승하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게 저는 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의 이슈를 기다리겠죠. 결국은 어떤 호재든 어떤 악재든 가까운 시일 내에 XRP가 펌핑이 나오는 걸 보게 되실 겁니다. 지금 메이저 알트코인들, 특히 에이다, XRP, BNB 정체돼 있죠. 정체. 그런데 잡코인들, 똥코인들은 계속 펌핑이 나오고, 제가 뭐 어제 영상에서도 단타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지만 똥코인들, 잡코인들 지금 시장에서 10% 정도, 5% 정도, 15% 정도 먹고 그냥 던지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걸 뭐 저만 이용을 하겠습니까? 차트를 조금이라도 볼 줄 아는 차티스트들, 트레이드를 오래 했던 투자자들, 거의 지금 잡코인들은 그런 밥으로 생각을 하겠죠. 제가 뭘 가지고 지금 하는지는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뭘 탔다고 또 해버리면 잘못 타서 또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썸네일을 만드는 유튜버지만 크립토뉴스닷컴 꽤 신뢰도가 높은 채널에서 XRP 눈으로 보는 XRP 가격 예측 매수할 시간인가 라는 <laughs> 기사가 떴습니다. 요거까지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할 시간일까요? 매도할 시간일까요? 여러분들은 솔직히 냉정히 어떤 생각들을 하시나요? 매수할 때입니까? 던져야 될 때입니까? 제가 뭐 여러분들과 직접 소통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댓글에 좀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지 제가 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 리플이 만든 XRP 원장 블록체인을 구동하는 암호화폐인 XRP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0.38달러에서 0.41달러를 오락가락하고 있다. 어디로 갈 거냐? 어디로 튈 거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서 횡보를 하고 있지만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는 코인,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세요. 그 코인들이 무섭게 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 코인들은 제가 살짝 이야기 드렸죠, 방금 전에. 혹시 단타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제 똥코인을 통해서 시드를 모으셨다면 어디로 돈을 보내야 될까요? 이 말을 이해하는 분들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리플이 아랍에미레이트 새로운 파트너를 확보했다. XRP 레저와 리플의 개발 연구소인 리플엑스가 XRP 네트워크의 상호 운영성을 제공할 교차 체인 브릿지를 구축하려고 한다는 최근 낙관적인 뉴스가 있었다. 하지만 이런 뉴스들은 긍정적인 가격을 반영하지 않았다. 자, 가격 예측 XRP의 다음 단계는 어디로 갈 것인가? 0.50달러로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문이 열릴 수 있다. 하지만 0.36달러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 XRP를 살 때인가 던질 때인가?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XRP는 상승할 수 있다. 어쨌든 XRP 리플은 2023년 상위 15개 암호화폐 목록에서 최고의 후보 중 하나로 검토가 되었다. 썸네일은 되게 거창하게 써놨는데 결국 0.50달러와 0.36달러를 지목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XRP 가격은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이 데이터에서 말한 것과 같이 0.5달러에 도달을 해야만 가장 떡상할 수 있는 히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0.5달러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지점을 터치를 한다면 1600원 선까지 내달릴 것이다. 1600원까지가 기술적 분석에 의한 상승이다. 그냥 가게 될 자리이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호재를 등에 업겠죠. 그 다음 가격은 뭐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통해서 이야기 드렸고 얼마까지 갈런지는 거기를 가봐야 되겠죠. 그런데 뭐 지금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기술적 힌트, 그리고 지정학적 힌트, 그리고 세상 돌아가는 꼬라지가 하나의 코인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그 코인은 어떤 코인인지 잘 아시겠죠? 지금 XRP를 사야 됩니까? XRP를 던져야 됩니까? 리플 사지 마세요. 저는 사지 말라고 했습니다. 항상. 그런데 잘 알아들으시더라고요. 평단이 높다 그래서 너무 자존감 상해하지 마시고, 나는 개수가 별로 없는데 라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빚내지 마시고, 투자할 수 있을 만큼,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딱 그만큼만 갖고 계시길 바랍니다. 10배, 100배, 1000배를 버는데 마이너스 70%, 80%는 감내해야 되겠죠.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어떤 거든 그 과정을 잘 이해하고 감내하고 참느냐 참지 못하느냐는 결국 본인의 복이겠죠. 본인의 운이고. 자, 월요일입니다. 월요병은 또 던져버리시고 새로운 한 주 원화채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